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니쌤입니다. 또 오랜만에 뵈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오후에 남양주에서 오신 원장님과 또 3주차 교육을 마무리하고 아까 헤어졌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현재 3년차 공부방을 운영하시는데 학생들이 상당히 많아요. 40명 이상 아이들을 보유하고 있고요. 그와 더불어서 또 학원으로 계약을 해놓은 상태이십니다. 학원에 이 학생들을 다 데리고 나갈 건 아니지만 기존에 지금 학원 계약을 한 곳에는 한 학생 수가 50명 정도라고 해요. 강사님이 계시지만 내가 갖고 있는 프로그램으로는 이 학생들을 또 이 강사님들 손에만 맡겨서 내가 운영을 하다가는 안 되겠다라는 판단이 서셔서 또 10월 초부터 지금까지 계속 컨설팅 교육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 다양한 원장님들을 만나 뵈면 굉장히 다른 그런 케이스로 또 성장하시는 분이 계신가 하면 또 한 가지는 충분히 성장하고도 남을 법한데 그렇지 못한 원장님들도 계셨어요. 네, 그리고 또 컨설팅을 받았다고 해서 100% 다 창업을 하시지 않더라고요. 최근에 제가 기억에 남기도 했고 또 그 원장님이 컨설팅을 받은 이후에 바로 창업을 했나 해서 이제 연락을 한번 했거든요. 그런데 의외로 다시 유치원에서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. 저는 용기가 안 나서 창업을 못하고 유치원에서 그냥 급여제로 아이들 영어를 지도하고 있습니다. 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. 왜냐하면 그분의 갖고 있는 포텐셜이나 기량이 상당히 출중했거든요. 비록 30, 40대 원장님은 아니셨지만 굉장히 매력 있고 또 실력도 출중하시고 충분히 50대 이후에 또 다른 판을 펼쳐도 잘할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이 충분히 잠재되어 있는 분인데 본인이 그 기량을 모르시더라고요. 하도 많은 분들을 뵙고 또 교육을 하고 현장에서 이렇게 뵙다 보면 이제는 좀 감이라는 게 오더라고요. 아, 이 원장님은 한 이 정도 사이즈의 그릇인 것 같아. 아, 이 원장님은 이 정도까지는 해낼 수 있는 분인 것 같아. 라고 제가 얼추 어림잡아서 판단을 하거든요. 근데 대부분 맞더라. 그래서 좀 그러한 분들은 더 기량을 내서 충분히 본인이 잠재되어 있는 것까지 꺼냈으면 너무나 좋으련만 그렇지 못한 케이스들이 손에 꼽아요. 그래서 기존에 잘 나가시는 원장님들은요, 오히려 더 감을 잡고 학원으로 확장해서 나가셔서 성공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렇지만 나는 학생 수가 하나도 없어. 그런데 내가 이렇게 배운 대로 해보고 싶어 라는 분들도 사실은 그 한 발 내딛는 용기가 필요한 거지 어떤 능력을 요구하지는 않아요. 내가 부족해서 학생들 입장에서는 내가 부족하니까 학원을 다니는 것처럼 창업을 하시고자 하는 원장님들 입장에서는 내가 갖고 있는 이 무기로는 자본이 너무 약해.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를 찾게 되는 거고 나보다 훨씬 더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이들의 그런 팁을 전수받고자 또 교육을 신청하고 컨설팅을 신청하고 세미나를 신청하고 이러는 거잖아요. 새내기 3년차 원장님이신데 40명을 아직까지 훌륭하게 보유하고 있다라는 건 그분이 남들이 갖고 있지 않는 훌륭한 그런 본인만의 장점을 갖고 지금까지 운영을 해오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대부분 변화를 두려워하고요. 현실에서 안주하고요. 또 현실에 합리화를 시키고 만족하는 건 저는 당연하다고 봐요. 우리가 앉아있으면 눕고 싶고 또 누워있으면 자고 싶은 것처럼 인간은 본질적으로 더 편안하고 또 내가 그동안 해왔던 패턴으로 익숙한 거를 찾지 새롭고 낯선 곳에 나를 집어넣을 용기가 부족한 거죠. 그렇죠. 그리고 원장님도 아이가 있으시죠. 만약에 이 자녀가 엄마 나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원장님은 자녀에게 어떤 조언으로 솔루션을 해드릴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을 제가 했거든요. 뭐 과거 영상에도 제가 자주 이야기를 했지만 네, 저는 도전은 무조건 남는 장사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. 인생은 끊임없는 도전인 것 같아요. 뭐 학원에서도 내가 리더로서 장이지만 한 가정에서도 엄마이자 또 아내이자 아이들에게는 부모이기 때문에 그 가정의 여자로서 엄마로서의 리더 역할도 충분히 해내셔야 하는 입장이거든요. 그래서 꼭 리더라는 자리는 학원에만 국한되지 않는다. 내가 이 작은 가정에서도 리더의 역할을 해내야 하고요. 또 남편과의 부부관계에서도 때로는 동료로서 필요에 따라서는 엄마처럼 남편도 품어야 되고 자식들도 품어야 할 줄 아는 그런 위치를 요구할 때도 있거든요.
네, 그래서 저는 리더라는 말을 참 좋아하기도 합니다. 혹여나 이 방송을 보시는 선생님들께도 아, 내가 너무 움츠려들지 않았나? 현실에 만족하고 안주하지 않았나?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인생을 한 세기를 살아내신 그 김형석 교수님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분의 문구처럼 인생은 끊임없이 배우는 거다. 어쩌면 우리 인생은 죽기 전까지 배움의 터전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변화되고 이러한 시대 때 나는 어떠한 변화되는 모습으로 내가 이 시대에 맞춰서 살아갈 것인가를 또한 궁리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제가 오늘 초보 원장님께 조언해드린 것처럼 원장님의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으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필요해서 오신 거고, 한 가정도 아이들이 뭐 엄마 아빠의 능력으로만 이 가정을 이루나요? 그렇지 않거든요. 가족이라는 구성원으로 움직이고 건강하게 태동하고 있는 거거든요. 네, 도전은 무조건 남는 장사다. 가정이 됐든 또 확장된 학원이 됐든 어떠한 경우로라도 원장님들의 그런 움츠려든 날개를 하나하나 펴서 내가 도전하고 배우는데 또 에너지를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오랜만인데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